옥탑방 이십이요? 어. <laughs> 아, 뭘 좀 아시네. 자, 옥탑방 해볼게요.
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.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혼자 두지 않을게. 저 달이 외롭지 않게 해줘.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. 저녁 노을이 더 번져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Yeah. 이런 가사 한마디가 널 위로한다면 나 펜을 잡을게. 자극적인 것보다 진심만으로 말할 수 있어 all day. 고양이보다는 강아지같이 날 기다렸지. 하루 종일 뭐가 그리 슬펐지. 이별에선 너가 가장 특별해. 너는 그런 거 전혀 몰랐지. You want some more, or 왜 자꾸만 널 가두려 하는 건지. You want some more, or Sky is nothing to believe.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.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번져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
아, 나 죽는 줄 알았어. 깼어. 깬 거 같아. 와, 이거 안 되더니 어떻게 깼지? 대박이야. 아, 소리 지르면서 했는데 시끄러워서 안 들렸을 것 같긴 한데. 아, 아 몸도 안 풀고 어떻게 깬 거야? 아, 미친 것 같아.